미성년자의 무분별한 사용. 휴대폰 분실 및 도난으로 인한 원치 않는 결제 피해. 미리 차단하고 안심하세요. 정보 이용료의 한도를 낮추거나 결제를 차단하면 무분별한 결제 피해를 사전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고 계신 휴대폰의 이동통신사 대표번호인 114에 전화를 걸어 정보 이용료 한도를 변경하거나 결제 차단을 요청하시면 결제 피해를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앱 구매 시 연동되는 신용카드 정보를 삭제하면 실수로 발생하는 유료 결제를 원천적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폰의 경우 구글 지갑 사이트에 접속하여 로그인합니다. 구글 월렛을 설정했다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왼쪽 상단의 메뉴를 눌러 결제 수단을 선택하고 등록된 신용카드 정보를 확인한 다음 삭제를 누르면 실수로 발생하는 유료 결제를 원천 차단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의 신용카드 정보는 PC에서 확인 또는 삭제할 수 있습니다. 먼저 아이튠즈에 접속하여 애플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계정에서 계정 정보를 선택한 후 계정 암호를 한 번 더 입력하고 계정 보기를 누릅니다. 등록된 신용카드 정보를 확인하고 오른쪽 수정을 선택합니다. 지불 방법에서 없음을 선택한 후 맨 밑에 완료를 누르면 더 이상 신용카드로 결제할 수 없게 됩니다. 유심칩에는 가입자의 개인정보가 탑재되어 있어 사용자 인증과 글로벌 로밍, 전자상거래 등 다양한 기능을 하는데요. 유심칩의 비밀번호를 설정해두지 않으면 분실 시 다른 사람이 유심칩을 자신의 휴대폰에 꽂아 무분별한 아이템 결제나 개인정보를 도용한 범죄 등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폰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환경 설정 화면에서 보안을 선택하고 유심 설정을 누른 다음 유심카드 잠금 설정에서 체크박스를 선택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이렇게 비밀번호를 설정해두면 부팅 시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하며 다른 폰에 내 유심칩을 꽂아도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한편 누군가 내 휴대폰에 다른 유심칩을 꽂아 사용하는 것을 막으려면 다른 유심 사용 제한을 선택하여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아이폰의 유심칩에 비밀번호를 설정하기 위해서는 설정에서 전화를 선택하고 심핀을 선택합니다. 심핀 활성화를 눌러 비밀번호를 변경해두면 휴대폰 분실이나 도난으로 인한 결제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원치 않는 결제 피해, 정보 이용료의 한도 하향 및 차단, 앱 구매 시 연동되는 신용카드 정보 삭제, 유심칩 비밀번호 설정으로 예방하고 안심하세요.